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가 광신도들, 전광훈 집단 사람들을 모집해가지고 광화문에서 집회를 열고는 하잖아요. 예전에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도 그들이 목소리를 내는 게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영향을 끼칩니다. 특별히 전광훈 집단과 함께 하거나 전광훈 집단이 끼어드는 일이 될수록 더 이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할 겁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말하려느냐? 전광훈 씨가 하나님을 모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성모독적인 발언 많잖아요. 하나님 까불면 죽어. 나하고 자리 바꿔. 하나님 사편해. 어디 감히 있다는 소리를 합니까? 나를 성령의 본체라고 그래. 선교카드 안 만들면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릴 거야. 내가 구원 열차 몰고 가고 있어. 자기가 뭔데요? 예수님이 아니고 자기 전광훈이가 아니잖아요. 내가 몰고 가는 구원 열차에서 내리면은 지옥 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하려고 그런다. 하나님이 도우실 수가 없는 거죠. 전광훈 씨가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본인이 이제 법적으로 처벌받을 것이 두려우니까 아부를 계속 하잖아요. 어떤 말을 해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킨다는 거예요. 누가? 자기가. 누가? 전광훈 집단이. 제가요, 참 웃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행여라도 윤 대통령이 전광훈 씨나 전광훈 씨 집단하고 엮이기라도 한다면은 오히려 이게 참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거라 이 생각을 해요. 왜냐? 하나님 앞에 신성모독적인 발언하는 전광훈 씨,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텐데, 손대실 텐데, 그런 전광훈 씨하고 엮여지면은요, 같이 망하는 거죠. 전광훈 씨가 감히 누구를 지킵니까? 전광훈 씨가 지키려고 할수록 문제가 더 생길 수밖에 없죠. 최근에 윤 대통령이 계엄령을 냈다가 6시간 만에 취소를 했어요. 이게 되면 이제 탄핵 뭐 하자 이런 운동이 있었죠. 국회에서 이제 부결이 되었어요. 이런 와중에 이제 탄핵하자 하고 이제 소리를 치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전광훈 씨가 또 이제 무리를 모아서 목소리를 내고 있고, 한 분이 그럼 저렇게라도 하는 게 보탬이 되지 않겠느냐. 제가 다시 말합니다. 보탬이 안 됩니다. 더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더 손해를 끼치게 될 겁니다. 왜냐? 하나님을 짓밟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 따위에게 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사람에게도 주지 않으십니다. 영광은 하나님 한 분께만 돌아가야 됩니다. 감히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교주 노릇을 하고 있는 전광훈 씨가 앞장을 선다. 뭔가 일을 하려고 그런다. 그게 잘 되면은 하나님이 안 계신 거죠.
속지도 말고 헷갈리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역사 모든 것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왕이든 대통령이든 수상이든 세우고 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악을 떠나야 됩니다. 성경은 명확히 말씀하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백성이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예, 철저하게 하나님께만 달려 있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하나님 두려워하며 한국교회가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죄를 회개하고 우상숭배 배교했던 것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품에 돌아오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WCC, NCK 포함한 온갖 배교적인 것 이거 철저히 끊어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땅, 이 대한민국 땅도 고쳐 주십니다. 하루 종일 이 기도가 나와요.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